산과들이 단풍으로 울긋불긋하게 물드는 계절이다. 아침이면 서늘한 공기가 감돌고 밤에는 온도가 크게 내려가면서 쌀쌀함이 느껴지지만 여전히 낮에는 여름의 햇살이 남아있어 후덥지근한 기운이 남아있었다. 우리 집은 청주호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었다. 어렸을 때 어머니가 암으로 돌아가신 후 집안일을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 경숙 아줌마가 집안 살림을 도와주고 있었다. 경숙 아줌마는 남편이 중동에서 일하는 해외 근로자였고 어린 딸과 함께 살고 있다고 들었다. 그래서 아버지와 나는 자연스럽게 그녀를 딸 이름을 따서 경숙 아줌마라고 불렀다. 경숙 아줌마는 여러 집에서 일을 도우며 바쁜 하루를 보내는 사람이었다. 우리 집에서는 주로 오전에만 일을 했고 그녀는 작고 통통한 체격에 항상 미소를 지으며 나와 아버지에게 친근하게 다가왔다. 어느 날 아침, 아버지가 슈퍼에 나간 후 경숙 아줌마가 집에 도착했다. 그녀는 항상 그러듯 가방을 내려놓고 소매를 걷으며 청소를 시작할 준비를 했다. 아, 아버지 가게에 나가셨죠. 경숙 아줌마가 나를 보며 말했다. 네, 아침 일찍 나가셨어요. 나는 대답하며 그녀의 손동작을 지켜보았다. 아줌마는 거실을 둘러보더니 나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진우도 이제 다 컸구나. 체격이 좋아졌네. 이제 장가가면 색시가 좋아하겠다. 그녀가 농담 섞인 말투로 말했다. 나는 순간 얼굴이 붉어졌다. 왠지 모르게 어린아이 취급받는 것 같아 약간 불편함을 느꼈다. 아줌마, 저도 이제 어른이에요. 애처럼 대하지 말아주세요. 나는 살짝 발끈하며 말했다. 경숙 아줌마는 순간 당황한 듯했지만 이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내가 많이 컸구나. 내가 미처 몰랐네. 그 후로 경숙 아줌마는 나를 더 어른스럽게 대하려고 노력했고 나도 그녀에게 더 예의 바르게 대하게 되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집안일을 도와주며 점점 더 가까워졌다. 아버지가 가게에 있을 때면 나는 종종 경숙 아줌마와 함께 집안일을 돕거나 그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다. 어느 날은 아버지의 가게에서 일을 도와드리기 위해 가게로 나가기로 했다. 아버지는 꽤 규모가 큰 슈퍼를 운영하고 있었고 나는 가끔 그곳에 나가서 도와드리곤 했다. 아버지 가게는 집에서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마주하고 있어서 금방 걸어갈 수 있었다. 거실을 나서려던 순간 현관문 밖에서 두런두런 말소리가 들렸다. 일요일이라 왔구나. 아버지의 목소리였다. 응, 오랜만에 형님하고 낚시나 가려고 왔지. 외삼촌의 목소리가 뒤따랐다. 외삼촌은 낚시를 무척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우리 집이 청주호 근처에 있어서 외삼촌은 낚시를 하러 올 때면 항상 우리 집에 머물렀다. 외숙모도 함께 와서 집안이 금세 활기를 띠곤 했다. 외숙모는 나를 보고 반가운 미소를 지었다. 어머, 진우 많이 컸네? 이제 장가 보내도 되겠다. 외숙모의 말에 나는 부끄러워져 얼굴을 붉혔다. 외숙모는 활기차고 다정한 사람이었으며 나에게는 누나 같은 존재였다. 그녀의 예쁜 이름은 민지영이었고 결혼할 때는 수줍음을 많이 타는 성격이었지만 지금은 밝고 명랑한 모습이었다. 거실에 들어서자 외삼촌이 아버지에게 낚시 가자며 재촉했다. 지금 바로 갑시다. 해가 짧아지고 있으니 빨리 가야죠. 하하, 그럴까? 아버지가 너털웃음을 지으며 대답했다. 외삼촌은 낚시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라 가끔 서두르곤 했다. 하지만 외숙모는 낚시가 마음에 들지 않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저 사람은 맨날 낚시 생각밖에 안 해요. 그녀는 살짝 투덜거리며 소파에 앉았다. 외삼촌은 그 말을 듣고도 미소를 지으며 대꾸했다. 낚시야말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최고의 취미라니까. 외삼촌과 아버지가 낚시를 나갈 준비를 하는 동안 나는 잠시 고민했다. 슈퍼로 나가서 일을 도와드릴까? 아니면 집에서 쉴까? 결국 아버지가 슈퍼에 나가달라고 부탁하셔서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슈퍼로 향했다. 가게에 도착하자 여종업원 장미라가 나를 보고 화들짝 놀랐다. 그녀는 서둘러 금고를 닫으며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그녀에게 말했다. 뭐 하고 있었어? 장미라는 당황한 듯 웃으며 말했다. 아, 오빠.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빠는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 내가 사줄게요. 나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그녀는 항상 나에게 친근하게 다가왔고 종종 귀여운 장난을 치며 나를 즐겁게 해주곤 했다. 하지만 그날은 별다른 일이 없어 슈퍼에서 가벼운 일을 도우며 한가하게 시간을 보냈다.